피할 수 없다면 보하라. 깨끗하게, 맑게, 건강하게. 청기원 청양 맥문동 발효 추출분말. 겨울철 얼었다 녹았다 반복하며 영양분을 응축해온 맥문동. 100% 국내산, 100% 청양 맥문동. 그냥 맥문동이 아닙니다. 맥문동 뿌리를 정성스럽게 채취, 잘 말린 후 유산균 발효, 사포닌 배당체의 소화 흡수가 용이해진, 생체 이용률이 좋아진 맥문동 발효 추출분말. 합성 감미료, 합성 착향료 없이 오직 발효 맥문동만 100%. 따뜻한 물에 넣어 차가운 물과 얼음을 넣어 더 시원하게, 요리에 넣어서도 매일매일 건강하게 드세요. 사포닌 모핵인 루스코제닌과 13종의 사포닌이 가득. 현대인의 체질 개선, 건강 증진, 영양 보급에 도움. 내 삶을 바꾸는 자연의 에너지. 청기원 청양 맥문동 발효 추출분말.